냉장고에 있는 거 옮겼나요?
네, 옮겼어요.
아니지.
다.
아, 옮겼어요? 오케이. 나 채우려고 했어. 놓고 이거는 아, 근데 갖고 있어야겠다. 간식으로 먹어야지. 나 돌아러 갈게요.
네,
넵.
네, 네.
여기부터 사실 저 타고 넘어갔을 때가 진짜 많은데. 아까 내가 어디 갔었지? 아, 저기. 뒤집어졌구나. 여기가 돌밭이지. 노숙님, 혹시 찾으셨습니까? 뭡니까 그거? 내 도시락 하나 챙겨갈게.
기어못?
귀여워. 텔레파시 받아야겠다. 스카이프 안 하셔가지고. 저 돼지집은 세운 건가요?
네, 방금 세웠어요.
Good.
장발장님 괴물고기 있어요?
개물고기 냉장고에 3개 넣어놨어요.
빨리 똥을 만들어야지.
그거
기어는 찾고 있대.
나무하고 죽이세요?
어?
늪지대 아무도 안 갔죠?
예, 같이
내가 갈게. 내가 가리라. 이 한번 불사르리라.
체스터에, 아, 냉장고에 있구나.
다른 거 됐고, 횃불 하나랑 창 있고, 갑바 입고 가야지. 가방은 왜 인벤토리 그냥 못 넣어? 씨, 짜증나게.
돼지집은 어디에 있나요?
버려.
그거, 그 웜홀 있는 데께 있어요.
지금 꽃에,
왠지, 하운드 소리 아니야?
아니, 캐릭터가 반응을 안 했어.
아닌 건가? 기어몹, 아, 기어몹 있다, 여기 있다. 늪지대. 하나.
아, 거기 있어요?
한 마리 있어, 근데. 한 마리밖에 없네요. 일단 나 패스했어. 둘러보고 잡게. 아, 여기 늪지대는 워킹 케인 없으면 되게 불안하다.
음, 음.
남이 줄 때가 제일 좋은데, 워킹 케인은.
장발장님이 또 만들어주겠.
왜 나무 안 하고
그 꽃 내구력이 없어요.
나무를
여기 있어서 정신력이 떨어진 거 아니겠지? 악마꽃이 있어서 그러네.
그 tentacle 나오는데 지나가면 정신력 떨어져요.
아, 나오든 말든
네.
있는 걸로 인식이 되는구나. 귀여운 한 마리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지나오면은 얼마 안 돼서 또 초원이 나오네요. 난 여기를 더 밝혀야겠어.
너! Tentacle 별로 없는데? 내가 없는 데로 간 건가? 어허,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이제 임스님 죽으실 때다.
여기서는 불도 못 붙이는데. 여기다가 그 화덕을 피울 순 있나요?
예, 상관없어요.
근데 거의 죽는 거나 다름없는 거지?
<laughs>
이번에는 되게 이거 조그맣다. 늪지대도. 정신력 막 떨어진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거미 하나. 저 못생긴 돼지하고 tentacle 계속 싸우네. 얘 귀여움 이거 하나가 단가 봐, 진짜. 안 보이는데? 거미 2단. AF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귀여움이 왜 유난히 좀 커 보이지? 쟤는? 한 마리.
똑같은. 제가 두 개 주잖아요.
저 말이요?
예.
아, tentacle 근처에 저 거미. 아, 저거 탐난다. 나 맞겠? 저거 범위 공격이에요? Tentacle은?
아니요, 하나예요.
그럼 원래 거미 설치고 와야지. 거미 싸우고 있을 때 나들 하나씩.
그냥 주스시면 돼요. 스페이스.
근데 지금 잠깐만. 킬러비랑 또 싸움 붙었네.
이거 모기에 약해야 돼요.
어우, 씨야, 맞을 뻔했다. 잠깐만 나가야 돼. 해 떨어진다. 아, 이거 모기구나. 킬러비가 아니고.
아, 이거 돼지 패치됐나봐요.
왜요?
똥 몇 개 안 쌌네. 한 60개 먹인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꽃이 중간에 쓰레기로 변하면서.
나 큰일 났다. 나가야 되는데. 야, 근데 귀여워. 이렇게 안 보이나? 진짜 한 마리. 내가 여기 와서 본 게 한 마리인데? 끝인가, 길은? 어두워진다. 죽음의 냄새가 납니다. 횃불 하나 더 만들어놔야지. 여기 오늘따라 전투가 많은데? 야, 저 얼마나. 어? 가시막대! 다른 거 몰라도 이건 주워야지. 야, 때리지 마라. 아프다, 임마. 어부지리로 좀 주웠네.
이거 불 두 개면 하루는 살 수 있죠.
횃불이요? 횃불이면 저거 두 칸.
야, 만월 thank you.
글루머 데리러 가야 되는데.
불가능할 것 같은데.
거기 누가 있나? 노숙님 계신가?
노숙님 계세요.
노숙님 글루머 그거 뭐라 그래 그거.
글루머 좀 데려와 주세요.
데려와 주세요. <laughs> 채취가 아니라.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아닌데 노숙님 거기 안 계신데? 굉장히 멀리 계시네.
딴 데 계시네.
네, 내려왔어.
그냥 이번에는 넘긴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네. 너무 짧어 밤이. 그러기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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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친구들아. 다음에 가죠, 다음에. Tentacle이래. 글루머는 150대. 만월이라 다행이다. 거미 2단. 늪지도 넓네 이쪽으로 오니까. 나이스 나이스. 워. 잡아라 잡아라. 나 주워 먹게. 기다렸다가 주워야지. Tentacle이 피가 많아요? 500이네? 500이면 많은 거야?
네, 공격 속도가 빨라서 한 대 치고 빠지고 한 대 치고 빠지고 그래요.
저까지 잡았으면 좋겠는데? 잡았다. 야, 저 새끼들이 다 잡았네?
고기는 먹.
아, 지네끼리 싸우지 좀. 나한테 오지 말고. 마우스 왜 안 되니? 형 마우스 왜 안 되니? 아프다! 난 저거 먹고 싶고. 안 돌아가나? 어디까지 오는 거야 저거? 됐다. 다행히도 버티고 있어. 죽지 않아. 문제는 정신력인데. 아, 쟤네들 괴물고기 다 먹었어. 아, 가방이 없네. 아, 진짜 마우스가 안 돼. 뭘 버리지? 버치넛을 버리자. 근데 마우스 나도 좀 좋은 거 써야 되는데 너무 그 무선 세트를 써가지고 사실 키보드 마우스는 좀 구려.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 tentacle 가죽 같은 거 뭐예요?
그걸로 우비 만들 수 있어요.
아, 가져가는 게 좋네 그럼. 버릴 게 없다. 벽돌을 버려야 돼, 벽돌.
껍데기예요? 촉수의 자국이래. 야, 그래도 갑바 입고 괜찮은데?
저거 1번 먹어버리시고 갖고 오면 되지.
아, 그러자. 저 뭘 버렸지? 벽돌을 버렸나?
돌 5개.
돼지 껍데기 같은 거네. 여기 덕분에 괴물고기를 좀 수확을 하는데 여기서? 아주 싸움이 많아서. 8개 있네요. 야, 근데 진짜 기어는 한 마리밖에 못 봤어요. 여기까지 오면서. 뭐가 이렇게 안 나와? 진짜 이게 단가? 기어 하나 잡아가는 게 낫겠지 역시?
잡을 수, 아, 있으시구나.
네, 다 있어요. 있을 것. 제 두 개만 있으면 연고 한번 바르고 하겠는데.
하나는
얘 몇 대지 얘? 900. 얘 두 대예요? 기어몹?
두 대? 모르겠어요.
나, 잠깐만. 키보드 안 된다. 씨. 한 대밖에 안 되겠다. 보아하니.
근데 제가 때리고 도망가가지고 그냥 맞으면서 해야 될 거예요.
네. 한 대씩 잘 빠지네. 그리고 악마꽃을 끼고 싸우고 있어가지고 체력이 500. 아, 이제 반 깎았는데 나도 체력이 반이네. 빠졌을 때 두 대씩 때려야겠다. 체력이 시원찮네 나도. 어허. 300. 작긴 작겠다. 갑바 있어서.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나 치료약 있다. 얼마 남았니? 얼마 남았니? 135.
5대?
33. 오케이, 기어 2개. 씨, 근데 뭐 어디다 가져가지? 워씨.
고기 버리고 오죠. 아, 횃불 하나?
횃불 하나 버리자.
저거 터지겠다.
저 뭐였어? 모기?
예. 지금 피 많이 빨아서.
집으로 가야지. 아우, 포탈 같은 거 타고 싶다. 우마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추천과 유튜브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가방. 뭔가 되게 오늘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인가? 자꾸 파프리카 주스니 없는 빈 곳을 메우려고.
<laughs>
오, 하운드 오네요.
집에 가지 말까?
집에 안 오면 터지지.
왜요?
아니, 또 사고 칠까봐.
멀리서 잡으시면 되죠.
가을에는 어차피 파이어하운드 안 오잖아요.
네, 일단 안 오는 것 같아. 몇 마리 올래나? 나한테? 여기 있으면?
한 두 마리?
두 마리 정도?
처음이니까.
처음이라서.
아니면 임수님한테 다 몰릴 수도.
희망사항 말하지 마시고. 벌이 있어서 벌이랑 싸웠으면 좋겠다.
어, 온다.
아우, 난 키보드로 하면 손 아프다.
이동할 땐 그냥 마우스로.
마우스로 해도 되겠다. WASD 쓰니까 이 손이 따갑네. 근데 이제 패드 못할 것 같아요. 이거 해서.
<laughs>
원래 뭐든지 하나 익숙해지면은 어려워지니까. 아, 올 건데. 아, 빨리 오든가. 웜홀 타고 도망가 버리게. 와라. 나 죽기에 근데 체력이 좀 너무. 이제 집으로 가야겠다.
우와, 네, 한번 오잖아요.
안 오나? 소리만 났나? 어, 온다 온다. 갑바 갑바 갑바. 체력 없어 갑바.
꽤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아, 처음 치고 좀 많은데요? 다 됐나?
덕분에 괴물고기는 많다.
어, 또 있다. 한 마리 더 가요.
어,
아, 왜 나한테 오지 자꾸?
잡았습니까?
네.
네.
괴물고기 9개.
이빨 구합니다.
발로 눈을 공격해. 상자가 되겠어? 어, 되겠다. 기어 2개 넣어놓을게요.
네. 이빨 안 나왔어요?
괴물고기는 이빨은 못 봤어요. 깜깜해서 못 본 걸 수도 있고.
빠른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여기 뭐 있지?
자.
괴물고기. 피 없다. 괴물고기 나 줄 필요 없는데? 똥을 주네?
아니, 냉장고에 넣으려고 했는데.
리턴. 반품. 아, 아하, 이 참.
<laughs> 왜요?
내가 쓸라 그랬구만. 기가 막히게 가져가네. 정신력과 피가 부족하다. 정신력은 꽃으로 하면 되고.
그냥 이번 저녁에 전체요.
텐트에서? 오케이.
나 돌 언제 해? 돌 해야 되는데. 입만 지금 돌 한다 그러지 가질 못하고 있네.
음.
그냥 집 주변 정리하는 김에 같이 캐버리면 되죠.
주변부터 할까? 맘 먹고 꼭 이런 데부터 해야겠다 그럼. 돌밭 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집 주변 정리해도 99개 될걸요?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주변에 돌이 너무 많아서 우리. 이거를 여기다 놓고.
나중에 포탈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돌 엄청 많아요.
포탈?
네.
웜홀?
아니요, 그, 우리 처음에, 네, 나왔던데.
아, 우리 포탈.
지금 자동 나무 캐기 모드.
이 돌은 뭐야? 이게 대리석 돌이에요? 뾰족뾰족한 게?
어디요? 아, 그거는 그냥 돌멩이만 나오는 거.
아, 이게 꿀이네 그럼? 안 좋네? 아, 좀 많이 나오는구나 대신에 그만큼.
예, 4개인가 5개 나오는.
나 굶지마만 하면 이 마우스가 안 되지? 키보드나? 이상하네.
그 동그란 돌이 초석 나오는 돌이고, 금돌 있고, 월석 있고.
네. 어쨌든 뭐 돌은 가릴 거 없죠. 다 많이 캐야 되니까. 근데 웬만하면 금돌 위주로 캐게 돼. 하다 보면. 다 해, 다 해. 이것도 해야 돼. 삽으로 해, 삽으로. 따지면 이 게임 마우스로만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키보드가 따지면 들어갈 일이 없네.
좀 더 섬세한 컨트롤을 위해 키보드를.
전투할 때는 키보드 필요하긴 하지.
오, 귀염,
기어 찾았습니까?
귀염. 네.
몇 마리?
그, 말 두 마리랑, 아, 말 세 마리랑, 네, 코뿔소.
코뿔소? 어디지? 머네. 그렇게 먼 건 아니네.
오, 얘로 돌을 해야겠다.
기어 2개로 아니면 냉장고 만들까요? 집에 있는데? 하나 더?
냉장고 하나 더 만들어도 될걸요?
냉장고 우리 항상 2개씩 했던 것 같은데?
어. 두 개도 좀 모자르긴 했어요.
3개? 3개 하지요, 3개. 내가 그럼 하나 할게. 나머지 한 분이 하세요. 택배님 왔습니다. 어서오세요. 하긴 맞아. 우리 맨날 2개도 빠듯했어.
저녁이다. 자야겠다. 디비 자자. 디비 자. 이 풀, 이거 트위그가 너무 질서 정연해서 더 심을 수가 없다. 이거 꼭 이렇게 뭐야, 밭 간데만 심을 수 있는 건 아니죠?
예, 아무데나
네, 그건 그냥,
그냥 모양새가 그런 거지. 야, 더 심고 싶은데 너무 질서를 잘 맞춰놨는데? 버려놔야지.
아, 그거 이상으로는 안 캐려고요.
더 일부러 땅 안 판 거죠?
네,
렉 걸려서
예, 그런 거 같아.
그냥 그 정도면은 적당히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정도만 있어도 뭐라 그래.
주변에 자원이 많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 또 이제 불 한번 지르면 또 이게 달라지겠지만. 제이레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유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굶지마 13일차입니다. 동물원은 뭐야, 되겠지. 해야 돼. 오랜만에 방송 끝나면 맥주 한잔 해야겠다. 맥주 각이다. 운동도 안 했고.
맥주에 말아 드시게요?
뭘 말아요?
밥이요.
밥도 먹어요?
밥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네, 밥 먹는다 그랬어요?
맥주밥? 맥주밥이다.
각이라고, 각.
아, 가.
아, 이거는 거의 커피 고기 수준이고. 그렇게는 안 먹지.
와, 기어 6개 가져갈게요.
왜요? 뿌듯해한다.
예,
뿌듯해요, 지금.
뿌듯해 할만해. 6개면 칭찬받아야지. 이거 지금 잠깐만, 우리 되게 많잖아 이거. 왜 정신력 밤이라 그런가? 좀 떨어지네.
예, 밤에 계속 떨어져요.
벽돌 좀 만들고 있을까? 제가공. 이 자동으로 여러 개 못 만드나? 일일이 해줘야 되나 계속?
예, 일일이.
상자 집에 6개나 있어. 엄청 많네. 7개 있어. 노숙님 상자 되게 좋아하는구나. 야바위 하는 거 아니야 저걸로?
랜덤으로.
못 찾겠는데 우리?
기어 넣어놓고 어디 게요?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상자에 다 왔다 열었다. 이거 비슷한 자원끼리 모아놔야겠다. 이런 식이면.
빈상자 엄청 많어, 씨. 못 찾아, 못 찾아.
첫 번째 칸에 그 약간 자원을 넣어놓죠.
누구 기준으로, <laughs> 누구 기준으로 첫 번째야. <laughs> 유코님께서 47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아, 저 있는 거. 여기, 여기.
나가셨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이거
네, 거기에 풀이나, 아, 풀도 넣어놔야 되는데.
두 번째가 그러면 바위류.
바위류.
세 번째 나무.
거기가 세 번째예요.
예.
<laughs> 이제 개판 되는 거야, 개판.
1, 2, 3, 4, 5, 6, 7, 8.
예.
개판 되는 거야, 이제.
체스터가 3번.
체스터가 3번이에요?
아, 그러면 4번에, <laughs>
복잡해졌구만. 나무가 몇 번이야? 1번.
나무 4, 어?
네, 1번.
나무 4번. 아, 거기다 들어가요?
<laughs> 자기들 맘이군.
그러니까 그
지푸라기랑 트위그.
최근만 1번에 다 넣을까요?
역시 그냥 반 옆에다 지어야 돼, 쟤네들은. 그럼 두 개 더 만들어요, 차라리. 저 옆에다 지어. 이거 <laughs> 여기 옆에다 하나씩 지어.
1번에 지푸라기.
그냥 상자를 부수면 되지.
제가 정리해.
없으면 부수면 되지. 마이크로 말하는 사람이 짱인 거야. 여기가 뭐? 여기가 뭐? 풀?
네, 임순이 있는
거기 들어있는 것만
풀. 오케이, 풀.
다 챙겨.
<laughs> 아니, 헷갈리잖아. 다 열어봐야 돼. 빈 상자가 더 많네. 꽉 찬 상자는 뭐야? 정리 중인가?
네, 지금 제가 정리 중입니다.
네. 풀.
풀, 나무까지, 돌,
더 해야지. 제가공.
아,
여는 소리가. <laughs> 나무.
무슨 연주하는 것 같아. 아, 냉장고 하나 우리 하기로 하지 않았나? 기어 어디 갔어?
네.
<laughs> 또 누가 어디 갔어? 기어!
기어 들어.
왜요? 기어 필요해요, 지금?
기어
냉장고 하나 만들려 했잖아요.
냉장고 두 개로 하게요?
세 개로 하자는데?
세 개는 왜요? 두 개만 있어도 되지 않을까요?
일단 두 개 하다가 필요하면 세 개 하죠. 노숙님은 세 개 하자는 주의였어. <laughs> 파로마, 파로마 알아? 파로마 알면은 연배가 있는 건데. 나이 나옵니다. 파로마 알면.
연배.
<laughs> 연배 나와요. 몇 년 된 사람인지 알 수 있어.
여기 제일 아랫줄은 그냥 잡템 3개.
뭐 하다 보면 섞일 거야. 100번 얘기해도 우리가.
이 게임의 이 뭐야 창 위에 이름이라도 띄우지 않는 한 그런 모드라도 있으면 좋겠다.
아, 이름 쓰는 거. 거기 말뚝 하나씩 박아놔요.
음. 아, 근데 말뚝만으로는 좀 헷갈리잖아요. 만들었네, 냉장고? 만들려고 그랬는데. 잘 됐네.